20절에서 <clears throat> 율법의 행위로는 어떤 육체도 그분의 눈앞에서 의롭게 될 수 없다. 율법으로는 죄를 알게 되는 것이다. 율법의 역할은 죄를 알게 하는 것이다. 그랬죠? 그죠? 그 율법은 온 세상이 유지가 되게 하는 역할을 율법이 하는 것이다. 율법은 지키라고 준 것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잘 아시면서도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을 주신 최종의 목적은 너희들은 죄인이야, 그걸 알려주신 것이다. 죄인이야. 그리고 너는 죄란 것이 이런 것이야. 그리고 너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인간은 스스로 어떤 행위를 율법을 통하여 완전해질 수 없는 거야. 네가 죄인임을 알겠지? 이거를 알려주기 위한 목적으로 율법을 주신 것이다. 갈라디아서 보면은 3장 34절에 보면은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학문이다. 훈육선생이다. 훈육선생, schoolmaster다. 훈육선생이다. 그렇게 말했죠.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인도되어지는 훈육선생과 마찬가지다. 마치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어릴 때는 종과 다름이 없는 것이죠. 오히려 종한테서 배우잖아요. 선생한테 배우죠. 그러나 아들이 커서는 그 종들이 다 주인한테 굴복하는 거죠. 그와 같은 것이다. 그런 것이죠. 율법은 훈육선생과 마찬가지다. 그 율법이 존재하는 것은 결국에 자녀가 성장하면은 주인이 되게 하듯이 그렇게 인도되는 것이다. 복음으로 인도되는 것이다. 그렇게 갈라디아서 말하고 있는 거지요. 근데 갈라디아 교인들은 복음을 믿고 예수를 영접했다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할례를 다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율법을 다시 지켜야 하는 거 아니야? 그들에게 그들을 책망하고 그들을 교도하면서 갈라디아서를 쓴 거잖아요. 다시 천하고 연약한 초등원리로 돌아가려 하느냐? 넌 대학에 들어가야 하는데 왜 다시 국민학교로 입학하느냐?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이 될 판인데 왜 다시 나 초등학교 다시 입학할 거야. 왜 그러냐 그 말이에요. 초등학교를 졸업한 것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초등학교에 존재하는 건데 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다시 초등학교를 가려고 그러느냐?
율법은 너를 복음으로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훈육선생과 마찬가지다. 오늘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것이다. 이제는 율법 위에 하나님의 의, 하나님 만드신 의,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의, 하나님의 의를 표현하고 있는 그 의, 하나님 마음속에 품고 있던 어떤 계획, 그 의, 하나님의 의, 그거는 용서하고 사랑하고 공의를 만족시키는 하나님의 의, 곧 율법과 대언자들이 증언한 의. 그냥 율법이 외치고 있던 거, 율법이 가르쳤던 거, 율법이 인도하고자 하던 그거, 율법 자체가 본래 목적으로 삼는 그거, 복음. 선지자들이 구약을 통해서 계속 추구해왔던 그거, 선지자들이 계속 말해왔던 그거, 하나님의 선지자 입술을 통하여 말했던 그거, 때로는 선지자도 잘 몰랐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말했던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수많은 선지자들이, 다윗도 말했던, 아브라함도 그들의 행동을 통하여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행동과 삶을 통하여 그들 자체는 의식하지 못할지라도 그들의 삶과 인생과 행동과 말을 통하여 하나님이 계속해서 제시해 주는 그거, 그가 드러났다. 증거를 받은 것이라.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고, unto all and upon all, 모든 자에게 임하는, 모든 자에게 미치고 모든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만드신 의, 하나님의 표현되는 의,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를 가장 적절하게 표현하신 그 의, 거기에는 차별이 없다. 유대인만 율법을 받고 이방인은 양심이 있었지만은 그 믿음의 의, 그 의는 차별이 없다. 할례 받은 자도 믿으면 되고 할례 안 받은 자도 믿으면 되고 유대인도 믿으면 되고 유대인 아닌 자도 믿으면 되고 야만인도 믿으면 되고 지식 있는 자도 믿으면 되고 여자도 믿으면 되고 남자도 믿으면 되고 주인으로 행세하는 자도 믿으면 되고 종도 믿으면 되는, 어떤 이 땅에 존재하는 어떤 사람에게도 전혀 차별이 없는, 이슬람교 믿었던 사람도 믿으면 되고 불교 믿은 사람도 믿으면 되고 누구라도 믿기만 하면은 의를 얻는, 어떤 이에게도 차별이 없는 그것인데, 그것이 바로 뭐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그 복음이다 그 말이에요. 복음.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모든 사람이 죄를 했다. 율법 아래 있는 사람도 율법 있기 전에도 율법 받지 않은 사람, 어리석은 자나 지혜로운 자나 남자나 여자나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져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죄지은 인간 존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함으로써 모두 다 죄 아래 갇혀있고 망해야 되고 사망으로 가야 되고 지옥 가야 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 redemption, through the redemption that is in Christ Jesus, Christ Jesus 안에 있는 through the redemption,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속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느니라. 이게 지금 복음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했단 말이죠. 구속, redemption, 대신 죽으셨다. 의롭게 되었다. 그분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그분의 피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화해헌물로 제시하셨다. 화해헌물. 하나님께서 화해헌물, propitiation이라고 그랬네요. 하나님과의 화해헌물. 구약에서는 하나님과 화해헌물로 일시적으로 화해되는 양을 죽여서 피를 흘리고 소를 죽여서 피를 흘리고 염소를 죽여서 피를 흘리고 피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를 일시적으로 했는데, 예수님 오셔서 완벽한 그 피, 하늘의 성전에 뿌려지는 피, 지상의 성전이 아니고 하늘의 성전에 뿌려져서 하나님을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그 피, 흠없고 점없는 그 보혈, 그 보혈로 완벽하게 하나님과 화해가 됐다. 하나님을 만족하게 하셨다. 그래서 죄들의 사면하심으로 하나님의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 하셨다. 하나님의 의, 그게 하나님의 의란 말이죠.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고 그 의는 우리의 의다. 드러나셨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길이 참으시는 중에 결국은 복음을 완성시키셨다. 곧 이때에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나사 자신이 의롭게 되시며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신 이가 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라. 하나님이 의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율법을 지켜서는 한 사람도 구원 못 받으니까 하나님의 의가 제대로 적절하게 표현되지 않은 것이다.
준비 과정에 불과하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벽한 의인이 될 길을 활짝 열어놨으므로 이제는 하나님도 자신의 의를 표현하신 것이다. 또 예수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셨다. 그런 거죠. 예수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셨기 때문에 자신도 의를 표현하신 것이다. 그런즉 자랑할 게 있느냐? 자랑할 게 있느냐? 있을 수 없다. 무슨 법으로? 무슨 행위의 법으로 아니라 믿음의 법이다. 믿음의 법. 믿음이라는 것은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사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련한 모든 것을 내가 받아들이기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랑할 만한 것이 아니다. 사람들이요, 자꾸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내세우잖아요. 교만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proud, 자랑하는 이유는 자기가 뭔가를 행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했다. 교만하고 뭔가 자랑하는 사람 있잖아요. 자랑하는 사람. 저 사람은 자꾸 자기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뭔가 했다는 생각을 갖기 때문에 자꾸 자랑하고 싶어요. 우등상 타보세요. 자꾸 자랑하고 싶잖아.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점수를 잘 맞으면 자랑하고 싶잖아요. 내가 한 거야. 하나님이 한 것인 거야. 그런 사람은 자랑을 잘 안 하죠. 그죠? 교만한 사람은 자랑을 많이 하는데 자꾸 자기를 내세우는 거예요. 행위에 따른 거죠. 행위. 믿음의 법이라는 것은 자랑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가 결론을 내린다. 결론을 내리는 28절의 결론이 여기는 참. 그러므로 우리가 결론을 내리노니 conclude. Therefore we conclude that a man is justified. 이게 지금 28절에 약간 번역이 잘못됐네. 우리가 결론을 내리노니 사람은 율법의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느니라. Therefore we conclude that a man is justified by faith without the deeds of the law. 율법의 행위와 관계없이 사람이 justified, 의롭게 되는 것은 뭘로 되는 것이다? By faith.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믿음이 얼마나 되는? 그러니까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의인은 just shall live by faith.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의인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의인이 되고 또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우리가 거룩게 되는 것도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내가 거룩게 되어야겠다 하면 로마서 7장에서 넘어지는 것처럼 오, 나는 비참한 사람이구나, 네 사망에 보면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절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힘으로 그렇게 돼야지 하는 순간 로마서 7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믿음으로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난 성령을 따릅니다. 나를 포기하고 그럴 때 거룩하고 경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도 의롭게 되는 것도 믿음으로, 의롭게 사는 것도 믿음으로, 주님께 가는 것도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도 믿음으로 되잖아요. 잘 있어, 나 먼저 갈게, 찬양 불러줘, 아멘, 할렐루야. 믿음으로 가는 거잖아요. 보기를 했어. 티켓이 있어? 티켓. 나 여기 비행기 티켓 타고 갈게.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가는 거죠. 믿음은 어디서 생기느냐? 마음에서 생기는다. 마음으로 믿어 은혜이고 입으로 시인하였거든. 믿음은 들음에서 나 들으면 하나님 말씀. 이 들으면은 마음에 믿음이 생기고, 마음이 생길 때 생각도 같이 믿음을 갖게 되고 행동도 믿음의 언어를 갖게 된다. 생각과 마음과 언어와 행동이 믿음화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마음 깊은 곳에 믿음이 먼저 들어가야 돼. 마음을 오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을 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랬으니까 생각으로 넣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생각도 넣기는 하지만은 저 우리 심령 깊숙한 곳에 마음을 열고 거기에 말씀을 넣어야 믿음이 거기 생겨. 그럴 때 생각이 거기에 장악되는 거죠. 그럴 때 입술도 따라가고 행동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저 마음은 딱 닫아놓고 생각으로만 하면은 믿음이 안 생겨. 안 생겨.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 그러나 진짜로 진짜 믿음이 필요한 때 믿음이 안 생겨. 사용할 수 없어. 진짜 믿음이 필요할 때, 예를 들면 순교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어떤 사람이 총을 들이대고 예수 믿을래? 죽을래? 아, 죽을래? 부인할래? 그때 참 깊은 심장 속에 마음 속에 믿음이 간직되지 않은 사람은 아이고 저 살래요. <laughs> 그런다니까. 근데 참 심장 속에 마음 속에 믿음을 간직한 사람은 아, 그래도 우리 자녀들 생각해서 살아야 되는데 저 살래요 살라갔다고 했는데 마음속에서 아니야, 죽어라. 참 깊은 마음에서 소리치는 거예요. 신앙 양심이 소리치는 거예요. 순교의 제물로 가거라. 거기를 따르는 거예요. 생각보다 더 힘이 세거든요. 생각보다 앞선 게 마음이거든요. 그죠? 사랑이라는 게 그러잖아요.
사람. 영화에서 많이 책도 많이 보잖아. 사람. 이 사람을 따라가야 편안한데 저 마음속에서 저 사람을 따라가라 소리치는 거예요. 모든 환경과 조건은 이 사람을 따라가야 내가 미래가 편하고 돈도 많고. 그런데 저 안에서 이 사람을 네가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야 외친단 말이야. 그래서 마음을 따라가면은 후회하지 않아요. 생각을 따라가면 언젠가 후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을 모시고 그 마음의 믿음을 간직하고 심어놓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마음의 밭이에요. 생각은 밭이라고 안 해요. 마음의 밭, 마음의 밭에 돌이 있으면은 믿음이 자라다가 시들어버려요. 마음의 밭에 가시덤불이 있으면은 믿음이 자라다가 열매를 맺지 못해요. 마음의 밭에 잘 갈아놓으면은 옥토가 되면은 말씀의 씨가 마음의 밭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로 결실 맺는 거예요. 마음의 밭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라는 것은 늘 바뀔 수 있어요. 생각은 마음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생각을 통해서 아, 내가 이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아니야, 이게 싫어하잖아. 마음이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따라가라. 자신을. 마음의 성령이 거하는, 우리 마음이 바로 영이 거하는 곳이 마음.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근원 이에서 남느니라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마음을 이렇게 잘 가꿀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죠? 우리가 결론으로 내려놓으니 사람은 율법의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느니라. 그분은 유대인들의 하나님이시냐? 그분은 또한 이방인은 하나님 아니시냐? 참으로 이방인 하나님이시다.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멍에자도 믿음을 통해 의롭게 하실 분 하나님이시다. 할례자든 멍에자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다 나중에 믿음해야 돼요. 나중에 믿으면은 교회와는 다르죠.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겠지만 교회와 다른 방식이겠죠. 지금 믿으면 그들은 교회에 소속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지체가 되는 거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구원받더라도 하나님의 지체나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와는 다른 것이죠. 다른 방법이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하고는 다르죠. 다른 거죠. 그렇죠. 우리가 믿음을 통해 율법을 헛되게 그러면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면 믿음이 있으니까 율법은 헛된 것이네? 쓸모없는 것이네?
만든 것이야? 라고 하시지만 그렇지 않다. 결코 그럴 수 없다. 우리가 율법을 굳게 세우는 것이다. 왜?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인도된 거잖아요. 율법은 믿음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율법은 복음에 관하여 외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율법을 파기할 수 없는 거예요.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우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율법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 율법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제시해 주는 것이죠. 오히려 율법의 정확한 목적과 율법의 내용이 컨텐츠가 무엇을 위한 것인가를 명확히 규명해 주는 것이지 믿음이 오면 율법이 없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지요. 예수님이 그랬죠. 내가 율법을 폐로운 게 아니다. 1.1도 다 이루어질 것이다. 천년왕국에 가면 그 율법대로 지켜야 되고, 그죠? 또 하나님의 구약의 수많은 명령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은 거룩하게 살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지켜야 되죠. 율법의 완성은 뭐요? 율법은 뭐요? 율법이란 뭐요? 두 가지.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율법이 그것을 원하잖아요. 두 번째는 그와 같은 것인데 그건 뭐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율법의 전체란 말이에요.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 그거란 말이죠. 율법과 선지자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몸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몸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혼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 근데 신약도 마찬가지잖아요. 마음과 정성과 목숨과 생명을 다하여 혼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 신약도 마찬가지 결국. 그렇잖아요. 근데 구약의 유대인들은 율법에 자꾸 자꾸 하나를 갖다 그 자귀 구절구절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지키려고 했었다. 그냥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말이죠. 율법을 왜곡시켰다. 어찌 보면 그래서 신약에서 우리가 사랑의 희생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율법을. 제사율법은 이미 완성된 거지만은 하나님의 윤리와 도덕적인 그런 규범들은 우리가 지켜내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구약의 율법을 만난 하나님이나 지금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럼 구원받기 위해서 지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의 대명제가 뭐였다? 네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신약도 마찬가지다 지금.
지난주 부활절이었죠. 여러분 부활절을 우리가 묵상하고 이렇게 부활절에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러나 부활절이 어떤 것인가를 정확히 알 필요가 있죠. Easter라는 것은 이방 종교에서 나온 말이죠. 그렇죠? 그 옥스퍼드 사전에 보면은 그리스도교의 부활절은 크리스마스처럼 고대 이교의 축제를 대신한 것이 분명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활절이라는 것은 어떤 절기를 만들어 지키는 것은 사실은 그것이 긍정적인 것도 있지만은 성경이 권장하는 것은 아니다. 너무나 절기에 대해서 이렇게 영향받을 필요는 없다. 그러면 이제 성탄절이나 부활절에 막 큰 칸타타하고 막 행사를 엄청나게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교회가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초대교회 때. 초대교회 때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는 그런 것이 별로 없었어요. 구약적이다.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지킨다는 것은 대단히 구약적이고 율법적이다. 신약은 영적이어야 된다. 오늘 사실은 지금 로마서 우리가 오늘 했는데 이렇게 복음의 핵심에 지금 접근하고 있는 거죠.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로마서는 계속해서 복음의 포인트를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놀랍고 은혜로운 말씀이죠. 오늘도 주와 더불어 좋은 하루가 되고 또 기도에 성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기도가 잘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중심에 성령을 충만하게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속 중심이 주님을 향해 기도하며 주께 부르짖으며 주를 찬양하는 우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마음이 주님을 찾고 주님을 앙망하고 사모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기도가 잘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기도를 방해하는 원수마귀는 물러갈지어다. 기도는 잘 되 잡념은 물러가고 졸음도 떠나갈지어다. 주 오늘 또 성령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하루, 평강이 넘치는 하루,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잘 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